아, 바람이.
아우, 9월달 되니까 이제 가을이네, 가을. 시원하다.
딱 좋은 날씨. 내일 비 온대.
어. 에, 마누라 감기를 걸려가지고 이거, 응? 며칠 못 나왔네.
있네. 감기 핑계 댄 거지. 여긴데, 여기.
다음에 봬요, 누님. 여보세요?
아,
아, 시원해서 많이 나왔다, 오늘. 시원해서 사람들 많이 나왔어.
딱 좋아, 운동하기 딱 좋아.
우리가 있을까요?
오리가 있지요, 오리가. 응?
안 나오고 저쪽에.
오리가 배실을 안 때리죠. 사람은 배실을 때리는데.
안녕. 안녕, 안녕.
있네, 있네, 있네.
안녕. 저쪽에 있네. 저기 있네, 저쪽에. 많이 있네, 오늘은.
어.
아니, 이쪽에 많이 있네. 응. 이쪽에 많이 있네. 이쪽, 저쪽, 저쪽, 저쪽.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자, 열심히 합시다.
쉬는 날 운동 나오네, 오늘. 나 쉬는 날에 운동이라 좋다. 좋다, 좋다.
뭘 똑이야 또.
커, 커, 커. 팔 아프다. 팔 아프다고. 하지 마.
태우 형이 준 거 가지고 오라고 했지.
아니, 그러셨어.
너 얼굴 나오게 한다.
그만하라고. 아니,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소맥이 한 잔 땡기네. 씨.
먹어. 한 잔, 그거를 한 잔 먹어야겠다.
네.
어?
어?
그거. 그 가서. 그거 뭐지, 자기야? 그거, 먹태랑, 어? 청양마요랑 한 잔 먹어야겠다. 운동과 함께.
응.
응? 운동을 먹기 위해서 하는 거야. 한 잔 먹어야겠다. 먹태 한 잔 먹어야겠다. 소주 한 잔 마셔야겠다. 아싸. 새로 하나 있는데. 새로 하나, 새로 하나. 켈리 하나 샀다. 켈리 하나 샀다. 켈리 하나 샀다. 그만 좀 하면 안 돼. <laughs> 배 터져 죽겠는데. 켈리, 어?
먼저 가. 먼저 가라고요.
아니지야.
먼저 지나가.
켈리. 켈리의 청양마요 먹태.
알았어.
오늘 한 잔. 아, 그래, 휴일이네. 아, 그래, 오늘 저녁 안 났으니까. 아, 저기 물이 오늘 왜 이러지? 어?
비 왔나?
물이 맑지가 않네?
어.
비 와도 상관없는데. 이건 뭐, 그 청소를 했나?
그러게.
이럴 리가 없는데? 물이 엄청 들어오는데?